오늘은 숙주와 계란을 이용해서 만드는 아주 맛있는 요리 알려드릴게요. 먼저 싱싱한 숙주 삼백 그램을 준비해줍니다. 준비한 숙주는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주시고요. 농약을 제거하고 싶으신 분들은 물에 십 분 정도 담가주셔도 좋아요. 숙주를 깨끗하게 씻었다면 대파를 잘게 썰어주시고요. 마늘 네 쪽도 얇게 썰어주세요. 매콤한 맛을 더해줄 고추도 조금만 썰어주시고요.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부추도 조금 썰어줍니다. 모든 준비가 끝났으면 계란 세 개를 큰 볼에 풀어주세요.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둘러주시고요. 준비한 계란을 부어 부드러운 스크램블을 만들어줍니다. 식용유의 양은 취향껏 조절하시면 되는데요. 식용유를 넉넉히 두를수록 계란이 훨씬 더 부드럽고 맛이 좋아질 거예요. 계란을 다 볶았으면 기름을 살짝 두른 팬에 파와 마늘을 볶아주세요. 특별한 방법은 없고요. 기름에 파와 마늘의 향이 조금 배길 정도로 볶아주시면 됩니다. 어느 정도 향이 배어나왔다면 숙주도 넣어주시고요. 진간장 한 스푼, 감칠맛을 더해줄 굴소스 반 스푼, 치킨스톡 반 스푼도 넣어주시고요. 간이 부족할 것 같으면 소금을 조금 추가해줍니다. 양념이 잘 벨 수 있도록 센 불에 한번 볶아주시고요. 만들어둔 스크램블을 넣어줍니다. 썰어둔 고추와 부추도 넣고 잘 볶아주시고요. 이렇게 만든 숙주볶음은 고기 없이도 아주 담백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마지막엔 통깨를 조금 뿌려 마무리해주시고요. 짠! 정말 맛있는 숙주 요리가 완성됐습니다. 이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. 쫄깃쫄깃한 숙주와 부드러운 계란의 맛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. 중간중간 씹히는 고추의 매운맛도 정말 일품인데요. 여러분들도 집에서 숙주를 이용한 간단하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